안녕하세요, 미니화실입니다. 원래 얘는 손 풀고 싶어서 스케치만 간단히 해보려 했는데 스케치를 하고 나니까 채색이 너무 하고 싶더라고요. 그래서 캔버스에도 다시 스케치를 해왔어요. 일반적으로 피부색 만들 때 이 두 색을 많이 쓰거든요. 그런데 이번 그림에서 어두운 조명 아래 자고 있는 아이의 피부색이라 기본 색이 굉장히 어두워요. 색이 아예 감이 안 온다 라고 하면 이렇게 프린트를 해서 색을 대조해 보는 것도 도움이 많이 돼요. 이 종이 팔레트에 만들어 놓은 피부색들 보이나요? 굉장히 어둡죠? 지금 이 색도 종이에 찍어봤을 때 좀 뜨잖아요. 더 어두워야 해요. 이것도 밝은 거예요. 조금 더 어두운 피부색을 만들어 보고 채색을 들어가 볼게요. 이전 영상 중에 피부색 만드는 걸 자세히 설명한 영상이 있어요. 그건 빨, 노, 파 3원색으로 피부색을 만드는 거라 색 만드는 연습이 많이 될 거예요. 오른쪽 상단 카드 참고해주세요. 유튜브 찍을 때 어떤 걸 그릴까 늘 고민을 많이 하거든요. 쉬운 그림으로 할까? 쉬운 그림은 없지만 조금 더 빨리 끝낼 수 있는 그림을 그릴까? 고민하다가 이 그림은 딱 봐도 오래 걸리고 어려워 보이는데 그냥 그리고 싶어서 시작했어요. 팔레트를 보면 쓴 색들이 굉장히 어둡죠? 밑색은 먼저 큰 톤을 잡는다는 느낌으로 시작해요. 특히 이 그림에서 가장 중요한 건 피부톤인데 어두운 조명 속에서 자고 있는 그 포근하고 잠 올 것 같은 공기를 표현하고 싶었거든요. 그래서 이 분위기를 내기 위해서 피부톤만큼 배경색도 아주 중요한 역할을 했어요.
이 그림에서 어두움의 기준이 될 수 있게 짙은 머리나 어두운 배경의 그림자를 먼저 했으면 피부색을 잡기 더 수월했을 텐데 저는 피부부터 시작을 해서 색 잡기가 더 어려웠어요. 피부색은 조금만 어두워도 탁해지고 조금만 밝아도 색이 떠 보여서 색감을 잡기 어려웠던 그림이에요. 색만 딱 떼어놓고 보면 살구색이 아니라 짙은 브라운, 핑크 브라운, 그레이가 조합되어 있어요. 이런 분위기가 중요한 그림은 배경까지 맞춰가면서 전체적으로 그림을 진행해 나가는 게 중요해요. 얼굴을 그리다가 속눈썹이나 입술 묘사에 빠져버리면 전체적으로 색감과 분위기를 맞추기 어려워요. 그림이 조화롭지 못하고 겉도는 느낌이 날 수 있거든요. 먼저 디테일보다는 전체 색감, 분위기, 빛의 흐름과 조화에 초점을 맞춰줘요. 배경에 만든 회색도 노란빛과 붉은빛이 도는 따뜻한 계열의 회색을 써줬어요. 배경 톤을 다 만들고 다시 얼굴로 돌아올게요. 처음에 만들어준 톤이 거치니까 레이어를 쌓아주면서 매끄럽게 만들어줘요. 아기의 피부는 특히 더 부들부들하죠. 배경을 해놓고 얼굴을 하니 색 맞추기가 훨씬 좋네요. 처음에 얼굴만 딱 있었을 때는 되게 어둡다 라는 느낌이 들었는데 배경이 같이 있으니 그렇게 어둡다라는 생각이 안 들죠? 하필 또 안고 있는 인형마저 톤이 비슷하네요. 얼굴 그릴 때 주변 배경, 옷, 그림자도 같이 맞춰줘요. 얼굴만 계속 만져서 완성이 되는 게 아니고 주변 요소와 어우러지면서 완성이 되기 때문에 얼굴과 그림자, 옷, 배경은 같이 그려주는 게 좋아요.
이 그림은 그리는데 시간이 정말 오래 걸렸지만 그만큼 애정을 많이 쏟은 그림이에요. 따뜻하고 사랑스러운 분위기가 잘 담긴 것 같아 참 마음에 들어요. 그릴 소재를 정할 때 익숙하고 쉬운 그림을 그리는 것도 좋지만 오히려 어렵겠다 싶은 그림을 그릴 때 실력이 좋아지게 돼요. 여러분도 한 번쯤은 정말 그리고 싶은 그림을 도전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조금 어렵고 오래 걸리더라도 그만큼 뿌듯하고 실력도 늘어 있을 거예요. 이제부터는 쌓고 또 쌓고 쌓고 밀도를 올려주면서 거칠게 보이는 붓터치들을 부드럽게 만들어줄 거예요. 특히 피부가 부드럽게 표현될 수 있게 신경을 많이 써줬어요. 아이의 이목구비를 묘사해 볼게요. 눈썹, 눈꺼풀의 그림자, 속눈썹을 섬세하게 그려줘요. 눈썹과 속눈썹을 그릴 때는 붓의 물감약을 적게 해서 한 올 한 올 올리듯이 그려줘요. 속눈썹 그릴 때 삐져나가지 않게 숨을 참고 그려요. 이거 수정하려면 얼굴 톤 다시 해야 하거든요. 이마에 있는 잔머리는 밝은 갈색으로 그려줄게요. 머리카락은 이마에 맞닿는 부분과 배경과 만나는 부분에 묘사를 넣어줘요.
아기가 안고 있는 인형 질감 표현을 해줄게요. 복실복실 느낌을 주려고 짧은 선들을 반복해서 쌓아줬어요. 비슷한 톤의 색들을 굉장히 많이 레이어해야 그 느낌이 나와요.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해요. 저는 또 좋은 그림으로 돌아올게요. 안녕!